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7월 4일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는 사실 제가 관심을 막 그렇게 가지고 있는 종목은 아닙니다만 어떤 이제 주주분이 에이치엘비도 한번 봐달라고 해서 제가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사실 이게 뜨거운 종목이기도 했고요. 지금은 좀 옛날보다는 많이 식어 있죠. 지금 분위기도 코로나로 바이오 종목들이 많이 초점이 잡혀 있고요. 항암 신약, 네, 암 관련 신약 개발 기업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지금 뭐 박셀바이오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신라젠도 있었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이제 움직임이 좀 있었다가 에이치엘비도 한번 크게 시세를 주고 나서 좀 재미없게 진행이 되는 모습인데요. 자, 하지만 저는 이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조금은 이제 좋지는 않게 보고 있습니다. 네, 신약 개발 당연히 좋긴 합니다만 사실은 바이오 종목 중에 가장 투자를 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점 중에 하나가 하나를 너무 이제 맹신을 하게 되었을 때 그게 이제 그 대가로 돌아오기가 힘들거든요, 사실. 네. 좀 뜬구름 잡기식의 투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트렌드를 보았을 때는 실제로 이제 바이오 종목들 중에 좀 시세가 주고 그 다음에 실적이 좀 나오는 종목들을 잘 보시면 실제로 매출이 나오고 영업이익이 나오는 아니면 그럴 가능성이 있는 그런 기업들이 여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조업이라고 할까요? 네, 제조업 관련해서 이제 바이오가 꼈을 때 그때 이제 가치도 좀 인정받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약 개발에 대해서는 한번 시세를 주고 나면 좀 한참 있다가 다시 한번 뭐 어떤 소스가 나왔을 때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요. 그래서 에이치엘비도 약간 그런 움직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고, 지금 이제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바짝 상승했다가 또 떨어지면서 바닥을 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씩 보자면, 네, 일단 무상증자로 이제 주가를 올렸는데 그 전에 무상증자를 발표하기 전에 이 이슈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때가 이제 임상 성공에 대해서 허위 정보를, 임상에 대해서 허위 데이터를 제공을 했다라는 그런 이슈가 나오면서 아주 급락을 해버렸죠. 그래서 이 급락이 나왔을 때부터 사실은 에이치엘비가 잘 지키고 있던 이 241선 라인을 깨버린 겁니다. 그리고 무상증자 이후에 241선을 가지 못하고 계속 요 바닥 라인을 기고 있고요.
이 음운 라인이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뭔가 움직임이 나오기는 힘들다. 근데 이렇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양봉을 주면서 다시 주가를 되돌림을 하면서 그런 모습은 사실은 이제 매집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좀 더 바닥을 기는 시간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여기서 올라가려면 여기서 21선 태우고 서서히 이제 이 이평선들을 하나씩 돌파를 좀 해야 되는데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지. 자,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 외국인 투자자를 보시면 둘 다 이제 양매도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외국인이 100만 주를 매수하긴 했지만 그 이후에 100만 주 이상의 매물을 쏟아냈고요. 사실 외국인 투자자가 계속 보유를 줄이고 있다는 점, 여기서는 별로 좋은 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상증자 신주가 상장이 되었고, 그 신주에 대해서 그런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좀 이렇게 주가가 많이 하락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은 뭔가 움직임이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급락이 나온 움직임은 별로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제가 별로 긍정적으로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사실 이제 믿는 구석이 있어야겠죠, 에이치엘비가. 그래서 요런 소스가 나오긴 합니다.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이죠. 네, 리보세라닙이라고, 항암 이 먹는 치료제죠. 그 치료제가 이제 완전 관해가 나온다. 그래서 논문 4건이 나왔고, 이렇게 이제 효과가 좋다라고 계속 발표가 나오는데, 이런 발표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뭔가 에이치엘비 주가에 반응이 없습니다. 그래서 ASCO, ESMO 등 학회에서 연이어 임상 결과를 발표를 했고, 이 에이치엘비가 글로벌 권리를 부여하고 있는 리보세라닙이죠. 의 완전 관해 사례들이 공개가 되었는데, 에이치엘비는 이제 중국에서 진행된 리보세라닙 관련 연구 논문 4건이 포스터 형태로 발표될 예정이라고 30일 밝혔고, 이날부터 7월 3일까지 온라인으로 개최되는 유럽 종양학회 주관 위장관 종양학회죠. 에서 확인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이 보면은 4명의 환자에서 완전 관해가 관찰이 되었고, ORP 72%, DCR 94%도 아주 좋은 그런 데이터가 나온 거라고 나와 있습니다. 식도암에서도 완전 관해가 나왔고요. 근데 왜 지금 이렇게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좋은 소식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라가지 못할까요? 이게 사실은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이 기업에 대해서 뭔가 신뢰가 있어야 되고, 그런 기업 자체가 추후에 사업을 진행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이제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좋게 생각을 하지 않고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일단. 그래서 외국인 지분율이 그래도 지금 몇 프로인가요? 한 10% 넘나요? 에이치엘비가. 아무튼 그 정도가 되긴 합니다만 여전히 이제 뭔가 불안한 움직임이고요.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뭔가 이제 불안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무를 좀 보면, 이게 적자는 당연한 거고요. 바이오 기업들은 대부분 이렇고요. 하지만 유보율이, 이때 1778%에서 2589%, 이때 이제 한번 늘었죠. 이때가 유상증자 때문이었나요? 갑자기 한번 늘었는데, 자, 그 뒤로 해서 지금 다시 이번 1분기 기준으로 해서 유보율이 또 급감을 하게 됩니다. 거의 반토막 이상이 났고요. 자, 2분기도 좀 주목을 해야 되겠지만 유보율이 점점 줄어든다는 것은 또 회사 보유 현금 자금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이고, 이게 이제, 요거는 이제 무상증자 때문이네요. 네, 무상증자 때문에 감소를 했는데, 유보율이 이제 감소를 한다는 것은 사실은 회사 입장에서는, 기업 입장에서는 자금이 좀 부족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민감하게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은 뭐 무상증자 때문에 반토막이 난 것 같고, 그래도 지금 에이치엘비가 무상증자를 진행할 만큼 지금 유보율이 높지도 않았고, 뜬금없이 무상증자를 진행한 것에 대해서 좀 이제 의문이긴 한데요. 일단은 뭐 그 무상증자를 진행하고 뭔가 좋은 소스가 막 발표된 것도 아니고, 조금은 회의적입니다. 이런 결과에 대해서. 그래서 조금 조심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게 데이터를 보면 공매도 잔고를 보면 710만 주입니다. 네, 지금 500만 주 후반대에서 710만 주까지 계속해서 이제 공매도 잔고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공매도 거래가 10만 주 미만으로 적게 진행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거래량 자체가 59만 주입니다. 그래서 10% 이상의 공매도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게 거래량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적은 공매도량으로 주가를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전히 공매도 잔고가 지금 거래량에 비해서 너무 많다. 33,000원이면 이제 한 2,200억 정도인데요. 거래량이 59만 주, 거래대금이 지금 194억인데 공매도 잔고가 2,200억입니다. 이게 엄청 많은 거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갈래야 올라갈 수가 없다. 뭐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래가 막 터지는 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종목 상세를 보시더라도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대차잔고가 무상증자 이후 확 늘었습니다. 요때 무상증자 한다고 발표한 뒤에 갑자기 대차잔고가 엄청나게 늘었고요. 지금 거의 뭐 2천만 주 가까이 늘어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기관이나 외국인 투자자도 매도로 계속 접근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데이터가 사실 에이치엘비는 별로 좋진 않다. 차트상의 위치도 거의 최저점에 위치를 하고요. 그래서 긍정적으로 한번 보고 싶은, 기술적으로 좀 본다면, 이런 주봉 기준으로 본다면 에이치엘비도 이제 세력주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세력주들이 거의 떨어뜨릴 때까지 떨어뜨린 뒤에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 한참 횡보를 하다가 240주선을 지금 여러 번 터치를 하면서 주가를 좀 형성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뭔가 좋은 소스가 나온다면 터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근데 그런 소스가 이제 나올지 그건 이제 저도 알 수가 없는 거죠. 원래는 저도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지고 보았을 때 중국 쪽에서 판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그 항서제약이었나요? 거기서 로열티를 받는다라고 했었는데 그 계약이 미뤄지고 하다가 진행이 됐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때 막 진행된다고 해서 이제 올해부터는 500억씩 정도의 그 수익이 난다, 그 실체가 이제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또 흐름을 보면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논문이나 이런 임상 관련 데이터들이 진짜 믿을 만한 것인지 그런 것에 대해서도 너무 신뢰하지 마시고, 이 바이오 기업이라는 게 한번 뜬구름 잡기식의 그 접근이 되었을 때 너무 이제 파고들수록 이제 괜찮은 기업이 돼버리거든요. 이게 자기가 생각했을 때, 야, 이런 기업이 왜 아직까지도 이렇게 주가가 안 오를까 하면서 무조건 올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왜 주가가 안 올랐을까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매일매일 리뷰하고 있는 이런 진원생명과학 같은 기업들 있죠. 이런 거는 이제 하락 이후에 확실히 이제 소스가 있잖아요. 플라스미드라는 그런 실체에 있는 mRNA에 대한 그 트렌드를 따라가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소스가 아니고서야 뭔가 올라갈 수가 없다. 지금 제가 이제 제조업 관련 기업들 위주로 지금 리뷰를 좀 하고 있는데요. 사실 신풍제약도 지금 신약 관련해서 뭔가 있긴 하지만 좀 찝찝한 기업이다 보니 제가 넘기고 있습니다. 아무튼 에이치엘비는 저는 요 정도로만 보고 넘기고요. 좋은 소식이 나온다면 이제 요 정도 바닥 다지고 올라가겠지만, 사실은 그때 막 올라가기 시작할 때 관심을 가져도 늦진 않았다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이 항암 신약 관련해서는 사실은 조금은 별로 좋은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좀 너무 멀리 있는 뜬구름 잡기식의 얘기다 보니까 너무 신뢰하고 큰 돈을 투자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